오늘은 이제 안식일의 은혜라는 제목으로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이 세상에서 이제 가장 아름다운 인사말 중에 하나는 이제 샬롬이 될 것입니다. 예, 우리도 이렇게 만나면 안녕하십니까? 예, 이것을 이제 히브리어로 번역하면 샬롬이 됩니다. 안녕하십니까? 평안하십니까? 예, 샬롬이 되어지죠. 주 안에서 안식이 있습니까? 이런 이제 의미가 되어집니다. 예, 평안, 평강, 안식, 예, 또 이것이 이제 다 동일한 그런 의미라 할 수 있겠습니다. 예, 안식일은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죠. 엿새 동안은 열심히 세상 살다가 세상 일 하다가 7일째는 하나님이 쉬셨으니 우리도 아무 일도 하지 않고 아무 노동도 하지 않고 쉬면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날, 안식일. 그리고 이제 안식년도 있습니다. 예, 7년째, 예, 6년 동안은 열심히 일하다가 사과농사 짓고 과일나무 또 채소농사 열심히 짓다가 7년 때는 이제 그런 농사의 수고를 이제 다 내려놓는 날이 이제 7년째 되는 날, 그 날을 그 해를 안식년이라 말하고, 그 다음 째 77이 49, 그래가지고 49년 이듬해 50년째를 희년이라 그럽니다. 예, 희년에는 이제 아무것도 하지 않고, 또 그때는 이제 사고 팔았던 땅을 다 원래 주인, 처음 주인에게 돌려줍니다. 그리고 노예들도 풀어주고 해방이 되게 하는 이런 이제 안식. 그래서 안식일 있고 안식년 있고 또 희년이 있네요. 희년은 이제 안식일을 더 기념하는 그런 이제 절기가 되어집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 안식을 기억하라고, 안식을 생활하라고, 안식일 7일째 쉬는 안식일도 만드시고, 7년째 쉬는 안식년도 만드시고, 50년째 쉬는 희년도 만드시고, 이렇게 우리 하나님의 마음속에는 이제 이 안식이 마음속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인생을 살아가면서 안식을 누리는 것은 너무너무 귀하고 소중한 것입니다. 예, 그래서 무엇보다도 신앙생활하면서 우리가 안식을 누리는 게 참 너무너무 소중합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세상에 잘 나가는 부자들, 대기업의 SK라든가 또 빌 게이츠라든가 이런 분들이 잘 나가지만은 또 이제 소식으로는 이제 또 이혼에 빌 게이츠는 이혼했다 이런 소문이 들고 또 소송, 이혼을 위해서 소송 진행 중인 또 이런 부분도 있고, 정말로 그걸 보면 참 우리가 이 땅의 안식은 재물이 많음에 있는 게 아니고 참된 안식을 누리는 데 있음을 우리가 실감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 안식일이 왜 이렇게 성경에 이렇게 강조가 되고 있는가 생각해 볼 때 이 안식일은 천국의 예표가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제 엿새 동안은 세상에 살다가 하루 7일째는 이제 안식일을 지킴으로 천국의 그 맛을 보는 그런 날이 되어집니다. 예, 구약에는 이 안식일을 금요일 저녁부터 시작하여 토요일 저녁까지 안식일로 지켰는데, 이제 신약 시대에 와서는 이것이 변경이 되어 요일로 말하면 일요일, 주일, 예수님이 부활하신 날에 이렇게 이 안식일을 지키고 있습니다. 안식일 날짜가 토요일에서 일요일로 이렇게 옮겨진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우리 주변에 보면 교단 중에 제7일 안식일 예수 재림교회라는 그런 이제 교단이 있습니다. 교회가 있습니다. 그들은 토요일이 안식일인데 왜 일요일 주일에 안식일을 지키느냐 이러면서 그것을 따지고 이제 이 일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어쨌든 이제 뭐 하나님께서 6일 동안 천지를 창조하시고 7일째 쉬셨다 이렇게 말하는데 그 7일이 토요일이다 그렇게 기록하지 않았습니다. 성경에 요일을 하나님께서 요일을 기록한 바가 없기 때문에 어쨌든 이제 7일 중에 하루를 하나님을 위하여 구별하여 쉰다면 별 문제가 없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 안식일에 관한 이 계명을 보면 출애굽기 20장에 보면 십계명을 말씀하시면서 거기에 안식일을 제4계명 안식일을 말해주고 있는데, 거기에 보면 안식일을 설명하면서 안식일은 창조의 하나님을 기념하는 날이, 기억하는 날이 안식일이다. 이런 쪽으로 이제 배경을, 안식일의 그 배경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똑같은 십계명이 이제 모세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요단강을 건너기 전에 모압 평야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이 십계명을 다시 일깨워줍니다. 다시 가르칩니다.
거기에 보면 이제 이 십계명을 설명하면서 제4계명 설명할 때 이제 출애굽기 20장과 달리 20장에서는 창조의 하나님을 말하고 있지만은 신명기 5장에는 구원의 하나님을, 너희가 애굽에 살았을 때 애굽으로부터 구원해 주신 분이 하나님이 여호와 하나님이 아닌가. 그래서 그 구원의 하나님을 기념하고 또 높이는 그런 날이 이제 안식일이 되어야 할 것을 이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결론적으로 이렇게 보면 이 안식일은 뭡니까? 하나님을 높이고 예배하는 날인데 창조의 하나님, 구원의 하나님을 높이고 예배하는 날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제 출애굽기 20장을 근거로 하면 창조의 하나님을 예배하면서 구약의 안식일, 즉 금요일 저녁부터 토요일 저녁까지 지키는 이 안식이라 이렇게 할 수 있고, 그 다음 주에 신명기 5장의 이 구원에 관한 이 내용을 근거로 하여 신약의 백성들은, 복음시대의 백성들은 이제 일요일, 주일을 신약의 안식일로 삼아 이제 지키고 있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안식일의 배경에 관하여 이제 잠깐 우리가 둘러봤습니다. 그래서 안식일의 핵심은 모든 사람이 아무 일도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아무 노동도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예, 이스라엘의 성지순례 갔다 오신 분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늘날도 이제 안식일을 철저하게 지키는데 엘리베이터 그 버튼도 눌리지 않으려고 이렇게 옆에 그 여행 간 이렇게 이방 나라 사람들, 외국인들에게 엘리베이터 좀 눌러주세요, 이런 식으로 딱 이렇게 부탁을 한다고 합니다. 그만큼 이제 이 안식일에는 노동을 하면 안 된다, 철저하게 지키는 그런 이제 이스라엘 민족의 전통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본문 보면 이 출애굽기 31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안식일을 말씀하시면서 나의 안식일이라, 하나님의 안식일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하느냐면 이 안식일은 인간이 만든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제정하신 그런 이제 날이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예. 그리고 이제 이 안식일을 말씀하시면서 우리 하나님은 이 안식일을 특별히 그 날을, 안식의 날을 복되게 하셨다 그랬습니다. 예. 안식일을 지키는 자에게 하나님 복이 임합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도 아마 주일 오는데 날씨도 좋고 또 할 일도 많고 또 이렇게 주일 이렇게 와서 예배 드리는 게 쉽지 않은 일이라 여겨집니다. 그래서 그러나 이제 그런 찌뿌둥했던 마음들이 예배에 함께하면 왠지 돌아갈 때는 얼마나 기쁨과 은혜가 가득한지. 그래서 예배를 통하여 우리 하나님이 복을 쌓아두시고 예배하기 때문에 그 안식일을 지키면 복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 날이 이 안식일이 되어지는, 이 주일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안식일은 하나님의 거룩에 동참한 날입니다. 예, 우리는 인간인지라, 우리는 죄악으로 오염된지라, 예, 인간 중심적으로 인본주의, 세속주의, 물질주의, 황금 만능주의 이런 것에 우리가 이제 빠져서 살아가기가 십상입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가 안식일을 지키다 보면, 예, 그래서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발견하고 또 내가 하나님 보시기에 너무 부끄러운 삶, 부끄러운 모습을 발견하고, 예, 다시금 내가 새롭게 하고 하나님의 거룩함에 동참하게 되어지고 또 거룩하신 하나님과 사귐을 가지고 교제하는, 교통하는 그런 날이 이제 안식일이 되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정말로 이 안식일을 통하여, 이 주일 성수를 통하여 우리는 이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교통하고 교제하는 이런 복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안식일은 조금 전에도 이야기했다시피 창조와 창조의 하나님을 기념하고 구원의 하나님을 기념하는 날이 되어집니다. 이 구원은 이제 신명기 5장에서는 출애굽의 구원을 말하지만은 오늘날 우리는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예, 우리가 마귀로부터 구원받고 사망으로부터 구원받고, 예, 그래서 이런 이제 구원의 은혜를 감사하고 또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그런 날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안식일은 하나님의 백성의 표징이 되어집니다. 예, 다르게 표현하면 하나님의 백성이라 하는 사람은 이 안식일을 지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이 세상 사람들과 구별되는 분명한 차이인 것입니다. 우리도 주변에 보면 신앙생활 또 잘하시는 분들 보면, 예, 안식, 예, 사업하시는 분들, 또 이렇게 가게를 운영하시고 또 이렇게 하시는 분들, 주일이기 때문에 그 잘 되던 그 사업도 딱 중단하고 그날에 돈으로 계산하면 많은 돈을 벌 수 있지만 그것도 포기하고, 예, 안식일이니까 영업을 하지 않습니다. 주일은 쉽니다. 이런 푯말을 걸어놓고 사업하시고 영업하시는 분들 보면 정말로 대단합니다. 엄청난 놀라운 이제 삶을 살고 있는데, 그거 이제 그렇게 함으로써 아, 이 사람은, 이 가게 주인은 예수를 믿구나, 하나님을 믿구나, 그것을 이제 확실하게 예수 안 믿는 사람도 인식하는 거죠. 예, 그래서 아, 정말로 다르구나, 하나님의 백성된 표징을 드러내는 그런 것이 바로 이제 안식일 준수가 되어집니다. 구약에는 이제 아브라함 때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된 표징으로 할례를 받으라, 아브라함에게 속한 모든 그 남자들에게 할례를 행하라 우리 하나님이 말씀하셨는데, 그래서 이제 하나님의 백성이 이 안식을 지키는 것도 할례를 받는 것과 같이 안식일을 지키는 것도 하나님의 백성됨을 드리는 하나의 표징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안식일이 참 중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십계명, 모세의 그 십계명을 이렇게 보면 출애굽기 20장 신명기 5장에 보면 이제 제4계명에 보면 안식일 절기를 말해주고 있고, 이 유일하게 십계명에 명시된 절기가 이 안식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안식일은 참으로 특별하고 보통 절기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안식일에 노동하고 안식일에 일하는 자는 돌로 쳐 죽여라, 쳐 죽여라. 이게 엄청난 선언이잖아요. 예, 그래서 이렇게 사람을 죽여야 한다, 이렇게 표현 말하는 것은 심각한 일이고 보통의 일이 아닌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안식일을 준수하지 않는다는 죽여라, 이렇게 명령을 하고 있는데, 다르게 표현하면 이 안식일은 한편으로는 준수하지 않는 자에게는 죽음의 날이고, 이 안식일을 지키는 자에게는 생명의 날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생명과 죽음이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날이 이제 또 이게 안식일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이제 이 안식일은 기억하여 영원히 지켜야 할 절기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왜 영원히 지켜야, 영원성을 이렇게 영원이라는 단어를 쓰느냐 하면 이제 천국과 연결되기 때문에, 영원한 안식, 영원한 천국과 이제 연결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 안식일은 영원히 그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지켜야 할 절기다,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안식일은 하나님의 안식을 누리는 날입니다. 예, 살롬, 평강. 예, 그래서 이 땅에 정말로 참 평안, 평강이 있다면, 늘 안식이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 세상에는 전쟁의 소문이 그치지 않잖아요. 늘 중국과 대만이 또 다 이렇게 갈등이 있고, 또 우리나라와 일본이 갈등이 있고, 우리나라와 북한이 갈등이 있고, 또 이스라엘과 레바논, 이스라엘과 이란이 또 갈등이 있고, 예, 민족마다 나라마다 다 갈등과 분열이 있는 정말로 참 안식을 누릴 수가 없어서 사람들은 계속하여 미국이 그런 일을 또 선두로 있지만은 더 빠르고 더 이렇게 무기를 잘 장착할 수 있는 또 전투기를 만들잖아요. 전투기 폭격기를 만들고 더 이렇게 또 전쟁을 잘할 수 있는 항공모함을 만들고, 그래서 그것은 뭡니까? 이 땅에 참 평화와 참 안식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헬라어로는 이제 이 평강, 평화가 이제 에이레레라는 단어인데 히브리어로는 이제 살롬이 되어지고, 이 살롬의 의미는 결국은 이제 이 안식과 연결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제 늘 교회에 그 편지를 보낼 때 서두에 혹은 또 끝 마지막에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이 있을지어다. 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을 살롬 말하고 있는데, 평강을 말하고 있는데 그것은 결국은 이제 안식을 늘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참된 안식이 있기를 바랍니다. 이런 이제 구약적인 의미로 그런 이제 인사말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민수기 15장 32절에 보면 어떤 사람이 안식일에 산에 가서 나무를 하다가 들켰습니다. 그래서 이제 모세 앞에 끌려오게 되고 모세가 하나님께 묻습니다. 안식일에 일한 이자를 어떻게 할까요? 이러니까 하나님께서 쳐 죽여라. 반드시 죽여라. 이러면서 그래서 이제 이 사람을 진영 바깥으로 데리고 나가서 돌로 쳐 죽이는 장면이 민수기 15장 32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에서 돌아와서 이제 느헤미야가 성벽을 건축하고 또 에스라를 중심으로 하여 또 성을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고 하는 이제 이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예. 서룹바벨을 중심으로 하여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는 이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느헤미야 시대에 그 성전의 출입문을 안식일에 이방 사람 장사꾼들이 와서 많은 사람들이 다양한 물품을 가져와가지고 안식일 날에 물건을 사고 팔고 이렇게 상거래가 이루어지는 이런 일들이 진행이 되자 느헤미야는 안식일에는 성문을 닫아라. 아무도 출입하지 못하도록 성문을 굳게 닫아라. 그래서 장사하지 못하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느헤미야는 말합니다. 너희가 안식일에 어떻게 장사함으로 안식일을 범하느냐 이러면서 이스라엘 백성을 책망하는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안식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안식일을 지키되 참된 안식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예, 이스라엘 백성들은 구름기둥 불기둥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다 가나안 땅에 들어갔지만은 가나안 땅에 참된 안식이 없었다. 히브리서 4장 8절 말씀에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 땅에는 참된 안식이 없습니다. 예, 참된 안식은 하나님의 나라에 있고 예수님을 만날 때 참된 안식이 있다는 것을 교훈해 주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우리가 여기 보면 이제 여름철 휴가를 가고 있는데, 그래서 요즘 이리 보면 새로운 풍경 중에 하나는 이제 그 렌트카라 그럽니까? 뭐 차 말고 차에 달아서 운반하는 거기에 보면 싱크대도 있고 이렇게 주방도 있고 이렇게 쉼터가 있는 그 명칭을 잘 모르겠네. 하여튼 이제 그걸 달고 하는 그런 것이 이제 유행하고 있는데, 그거는 이제 돈을 열심히 벌어서 직장 생활을 열심히 해서 휴가를 좀 폼나게 멋있게 보내겠다 이러면서 하여튼 차로 끌고 다니면서 쉴 수 있는 그런 컨테이너 박스처럼 그것을 가지고 이제 휴가를 보내고 이렇게 하는데, 그러나 이제 그들이 그것을 이동하는 동안에 또 사고가 날 수도 있고 또 교통 정체도 일어날 수도 있고 얼마나 조마조마하며 불안하겠습니까? 좀 푹 쉬려고 하는데, 그러나 이제 그런 휴가를 보내도 우리의 삶 속에 참된 안식과 평안이 없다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요즘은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휴가철에도 집에 있는 경우가 많은데, 예, 그러나 이제 우리의 삶 속에 참 무엇을 하든지 여행을 여러 곳에 여행을 가고 또 맛있는 음식을 많이 먹고 재미있는 놀이를 많이 하고, 아무리 휴가를 한 달 즐기고, 우리는 보통 이제 한 일주일 정도 다녀오지만은 이제 유럽에 가니까 독일 사람들은 이제 한 두 달 정도 이렇게 휴가를 보낸다고 합니다. 그래서 독일에서 터키까지 와서 터키 해변에 이렇게 휴양을 보내면서 이렇게 휴가를 이제 넉넉하게 즐기지만은, 그러나 이제 아무리 휴가 시간을 많이 보내도 참 안식이 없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참 안식은 예수 안에 있고 참 안식은 하나님을 만날 때 하나님 안에 참 안식이 있음을 우리가 고백을 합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이 주일 성수 안식일을 지키는 이 일을 우리가 귀하게 여기고, 그래서 날마다 매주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이 주일 성수, 안식일 성수를 잘하여 큰 복을 누리는 여러분의 생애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